바이퍼 지금 너프 먹인 게 뭐냐면 바이퍼 너프 소식. 첫 번째로 뱀이빨이 2개에서 1개가 됨. 그리고 가격도 200원에서 300원이 됐단 말이죠. 근데 난 진짜 일단 체감이 제일 컸던 게 이거야. 솔직히 나 지금 이거 경쟁 몇 판 돌리고 왔단 말이야. 아박이랑 브리드에서 바이퍼를 했거든요. 근데 일단 1라운드에 당장 이 뱀이빨 원래 내가 어떻게 사냐면 1라운드에 그 구체에다가 뱀이빨에다가 갑바 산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제 구체를 사면은 뱀이빨을 못 사더라고. 그리고 또 뱀이빨을 사버리면은 그 구체를 못 사. 일단 1라운드에 체감이 제일 컸어요. 두 번째로 독이 0인 상태에서 다시 키려면 30을 채워야 돼. 원래는 10인가 그렇게, 15였나? 원래는 10 몇이었거든? 아, 20이야? 20을 채워야 돼. 근데 이게 진짜 체감 존나 커. 약간 바이퍼를 들고 구체 컨트롤 많이 하면서 이제 저기 뭐지? lurking 같은 걸 많이 돌았단 말이죠. 아박 같은 데는. 근데 이게 진짜 구체를 한번 또 껐다가 다시 키려면은 이게 30을 채워야 된다는 게 이게 너무 이게 진짜 크더라고. 한번 상황을 볼까요? 제가 아까 녹화를 해놨거든요? 녹화 한번 볼게요. 한 거. 이거다, 이거다. 차, 다시 와봐. 이거. 딱 이거야. 딱 이거야. 봐봐. 맨날 하는 lurking 플레이거든.
독성 해제. 작동.
다시 켜서 이제 들어가려고 해서 들어갔어. 그래서 얘를 잡아.
독방출 중단.
잡았는데 원래 딱 여기서 지금 구체를 다시 켜야 되거든? 여기서? 그치? 여기서 구체를 다시 켜야 돼. 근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바로 죽어.
와, 근데 이거 진짜 살 수가 없다. 야, 바이퍼 개쓰레기인데?
이렇게 돼요. 예.
와, 독이 안 차.
이게 진짜 그래서 이런 플레이 하기가 굉장히 이제 제약이 많이 생겼다. 그래서 이거 진짜 체감 엄청 큼. 세 번째, 바이퍼 Q랑 E 쓸 때 더 빨리 남, 그쵸? 이거는 그렇게 체감은 안 돼. 그냥 뭐 대충 예상은 가. 막 그 정도는 아니야 이건 솔직히. 근데 4번 구체 회수 안 됨. 이거 좀 체감 큼. 특히 이거는 어디 맵에서 체감이 크냐면 약간 이제 바인드, 스플릿. 그러니까 원래 바이퍼를 안 쓰는, 그러니까 감시자 바이퍼를 쓰는 맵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왜 망하는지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님들. 그러니까 봐봐. 그냥 여러분들은 단순히 바이퍼 너프를 먹었다고 해서 아 각동 안 되네 짜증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거야 저티어 분들은. 근데 이게 사실 이거는 연막 바이퍼를 너프한 게 아니라 감시자 바이퍼를 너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약간 이제 스플릿 같은 맵 볼게요. 여기서 대회에서 바이퍼 쓰거든? 이 젠지가 굉장히 많이 쓰는 그 전략 중에 하나가 바이퍼 구체를 그러니까 공격 때 B main에다가 하나 두고 시작하거든? 이게 내가 알기로는 이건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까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맞나 이거? 기다려봐. 이걸 할 때는 이런 식으로 까가지고 여기에 딱 놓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켜가지고 그냥 애들이 못 나오게 해. 이렇게 해가지고 이 구체 하나를 킴으로써 상대는 B main에 한 명 무조건 남아야 되는 거야. 왜냐면 바이퍼가 파는 걸 모르니까. 그러니까 한두 명이 남아야 돼. 왜냐면 봐봐. 이걸 키면은 그러니까 이게 잠깐만, 이게 구체 좀 잘못됐다.
독성 구체 작동. 독성 해제.
아, 이거, 회수가 안 되는구나, 씨.
아직 준비 중이야.
약간 구체가 이런 식으로 까이거든? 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독성 구체 작동.
딱 이런 느낌으로 까지거든? 이런 느낌? 딱 요거야, 딱 요거야. 그래가지고 얘가 여기로 파는 것도 모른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헤븐 인원도 여기를 계속 전개를 해야 되고, 여기 메인도 여기가 좀 무서워. 뭔 말인지 알지?
그래가지고 이 구체 하나만으로 이제 인원을 끌어들일 수 있다는 게 대회에서 개사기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예를 들어서 B를 간다고 쳐, 우리 팀이. 그러면은 이 구체를 이제 회수해가지고 또 여기에 또 까버릴 수 있는 이제 이런 재활용이 가능했단 말이야. 이게 가능했다고 예전에는. 여기 이제 애들 못 나오는 거야. 여기서 가성비 있는 플레이라 해야 되나? 드리는 이제 이 크레딧에 비해서 굉장히 가성비 있는 플레이를 이제 막아버렸다. 이번 패치는 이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래서 결론은 약간 이제 바이퍼 연막으로 쓰는 map 있죠. 그러니까 아박이나 브리즈 같은 map 어차피 써. 이렇게 nerf 먹어도 어차피 써 거기는. 왜냐면 하버가 워낙 구리기 때문에. 어차피 그런 데는 nerf 먹어도 쓰인단 말이지. 그런 쓰일만한 map은 그냥 무조건 쓰이게 한 다음에 이런 바인드, 스플릿 이런 map에서 바이퍼 쓰지 말라 이거야. 감시자로서의 바이퍼, 투연막으로서 바이퍼를 쓰지 말라는 소리. 지금 이 패치는 너희들 너무 지금까지 이 벽 하나 까고 구체 하나 까므로써 너무 날먹을 많이 했어. 이제는 이런 거 하지 말고 너희들 투연막 하지 말고 이제 스킬 쓰지 말고 해. 약간 이거야. 야, 이건 대회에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필요한 패치긴 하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전 좀 아쉬운 거는 우리 뭐 대회 알바노? 어? 솔랭 유저잖아. 솔랭 유저인데 바이퍼 이렇게 칼질 해버리면은 나 같은 이제 연막 유저들은 그냥 도태되는 거야. 어떻게 승률 올려. 조졌어 진짜. 난 이제 어떻게? 나 바이퍼 세팅 엄청 많이 깎아왔는데 마침 바이퍼 map 연속으로 두 번 나오네. 장막 게이지가 아니라 그냥 일단 그냥 이 새끼 진짜 뱀이빨 한 개 든 게 너무 체감큼. 이거 진짜 mid 이제 파는 거 보세요. 이거 진짜 개빡세다니까요.
독장막 작동. 독성구체 작동. 독장막 해제.
Wall down, wall down, wall down.
독장막 해제.
Can you wait for me? 지렸다. I can wait for me, wait for me. 와, 개맛있겠다 진짜.
망치.
아! 아, 그냥 흘릴걸. 아, 그냥 흘릴걸 그랬다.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Yellow, yellow, yellow.
Nice, nice. 아, 근데 이게 제트가 딱 셰리프 들고 있는 모습 있죠?
지나간다.
제트 셰리프는 못 참았어 솔직히. 저거 뭔가 존나 위협적이야. 맞잖아 솔직히. 저 어떻게 참는데 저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짝 아쉬웠다. 이거 텍스처였으면 흘렸다 진짜. Guys, I'm flanking now. Wait, wait. Can you make some noise? Ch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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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진짜. One flank.
One side, one sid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아, nice, nice, nice. 뭐 잡았으면 됐긴 해 사실. 어, 왜 이렇게 빨라 이 새끼 또! 아, 뭐 아무것도 못하네 그냥 도는데.
저런 멍청이들이 한 팀에 모인 거지.
약간 lurking 느낌 아시겠죠 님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건데. 아, 근데 진짜 뭐 되는 게 없네.
공간이동.
독장막 작동. 독성구체 작동. 독방출 중이다.
할만하지 않나? 아, 돈 개빨리 줄어드는 거 봐 진짜. 아, 제발.
독장막 해제.
오케이, 이거 이거.
지나가지.
Right
회장
복제품 처치. 독장막 작동.
One more, one more.
Care top side, care top side. One top side, one top side, one top side.
Right now,
독장막 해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런 느낌.
Let's say,
Was a care
재장전
was it.
push A, care push A, maybe take gun.
오케이, one one B, one B.
Behind 40.
And dashing.
Nice.
환하게 하다니.
아, 진짜 그냥 옛날에 사기였던 건가 바이퍼? 아, 지금 너무 체감심해. 이런 플레이를 못하게 하는 게 맞는 건가? 내가 지금까지 너무 날먹했나?
독장막 해제. 아직 준비 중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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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chill, chill.
Nice.
독장막 작동.
범위술탄 배치.
월당.
독장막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미미.
스파이크 설치.
와, 요요요, 저 잘 쏜다, 잘 쏜다, 진짜 잘 쏜다.
설치. 범위술탄 설치.
Going main, bro.
그러니까 그냥 이번 바이퍼 nerf는 계속 말하지만 감시자로 쓰지 말라는 거야. 연막으로 써라.
다 죽어버린 거야? 실험할 게
잘 쏜다. 이 사람 진짜 근데 aim 침착하다.
공간이동.
독장막 작동. 독성 구체 작동.
So by one.
아! 안돼! 안 걸렸을 수 있었는데 이거. 가만히 있죠.
독성 구체 작동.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독성 해제.
어?
연막 투하.
I don't know. Two.
독성 해제.
10초 남았습니다.
연료가 부족. 연료 독장막 작동. 독장막 해제.
아, 아까워라.
까비.
아, 이 독체가 너무 심하네 진짜. 아, 30까지 채워야 되는 게 너무 진짜 이게 제일 화난다니까 진짜. 아, 이거 진짜 그냥 독은 좀 냅두지. 근데 진짜 다 필요 없고 독 주는 속도까지 줄였어야 됐나? 뭐 바이퍼 뱀이빨 하나 뭐 인정. 구체 회수 못하는 거 인정. 독은 그냥 굳이 진짜?
지나간다.
이게 진짜 존나 큰 거 같은데? 아, 상대 근데 킬조이 저 너무 포탑 양민처럼 까는데? 한 번 더 와보자. 근데 이게 잡고도 문제라니까. 잡아도 이게 독 관리 잘해야 돼 이거 진짜. 다 쓰면 안 돼. 독을 그냥 0으로 만들면 안 돼 일단 지금.
독성 구체 작동.
A push.
아, 이걸 이렇게 된다고?
가짜 순간이동.
<laughs> 아, 아이스 저버렸어.
곧 회수 중.
Just one.
도와줘.
Wait. I jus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쏠란다.
무결점 플레이. 산 시작이다.
아, 또 뭐 사야 되냐 이거 씨.
지나가지.
진짜 근데 일라 독은 너무 중요해서 안 쓸 수가 없다. 아, 이게 맞는 것 같아. 못해 못해. 아, one A one A. 아, 진짜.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짬이나 잘하고. 이걸로 셋이다.
전 버전이었으면 나는 헤드를 맞고도 살아가지고 뭔가 반격할 기회라도 있었을 텐데 이제 헤드 한 방 맞으니까
연막 투하.
내 정보를 따르라고.
뒤지니까.
재장전 중.
연막 투하.
A에서 적 발견. 시야 확보 중.
너 그거 쓰려고? 내가 그거 할라 했는데.
Reyna was second floor.
여기.
Here.
A 적 발견.
홀다 홀다.
Commit what?
아직 준비 중이야. 연료가 부족해. 독장막 작동. 연막 투하.
진짜 개빡친다 바이퍼!
스파이크 설치.
NT.
답답해 미칠 것 같아. 30게이지 의도 nerf? Nerf의 의도?
So can you
너 독 다 쓰면 뒤진다.
범위술탄.
약간 이런. 바이퍼 리메이크 하면 안 되냐? 아니면 차라리? 진짜 근데 이번 패치 솔랭하는 입장에서는 개빡친다.
이거 좀 달라고. 이래 기술력이 우스워?
아니 독 300원 할 거면 전보다 시간 1.5배 늘려줘야 되는 거 아니?
다들 내가 만든
1.5배 비싸졌으니까? 왜 1초 늘려줌? 너무 진짜 야박해 그냥.
I'm taking
독장막 작동.
재장전 중.
AO.
독장막 해제.
what?
죽어. 독장막 작동.
적 발견.
잘 가. 범위술탄 전개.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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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guys.
범위술탄 전개. 독장막 해제.
맞아? 아 있어 있어 있어.
One the front. One elbow. Can you smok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wo left sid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Oh.
아으 아깝다. 이번에는 아무리 봐도 One mid.
Yeah, it's really good. They're going A, they're going A. This was bleed.
Nice.
연막 투하. 독성 구체 작동.
I go B. Go retake it. I go retake it.
No no no, they have Viper ulti guys.
Just one. Hey, going A, going A. To rotate A. Yeah, going A, go A, go A, guys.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이거 위에 썼다.
복제품 처치. 궁극기 준비 완료.
적을 발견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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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Kill me, kill me. What's up, what's up?
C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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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be.
궁극기 준비 완료. 넌 실패했어.
독장막 해제.
도망가라고.
개지렸다 진짜.
I can drone.
삭제.
One mid to the left.
Spike drop.
This side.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One mid.
Spike
Two B, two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drop here guys. 아 2B 2B? 2B right?
Quick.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Viper.
비키는 게 좋을걸.
Five, five, five.
스파이크가 여기 있어요.
B one, B one, it's B one.
<laugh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ross, cross, B one.
아늑하당. Nice.
더 이상 실수는 없다. 재장전 중.
그러니까 뭔데 뭐.
4, 4, 4, 4, 4, 4, 4, 4.
네 명이 저기가 있네.
I think 5.
Viper and go Viper.
독성 구체 작동.
If they were up, call me. 오케이.
독성 구체 작동.
What up, what up?
I smoke up.
Viper, B man, Viper.
I think all there.
독방출 중단.
I think.
One side, one side, right.
하나 처치.
All, all, all. Side, Reyna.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Last side, side,
One cent.
남았습니다. B의 스파이크다. 30초 남았습니다.
106. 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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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
우후!
Nice.
Nice.
수비팀 승리.
와, 근데 진짜 빡세긴 하다, 그죠? 이 적응이 안 된다. 패치 이후에 처음으로 해서 빡세네요, 빡세. 구독! 구독! 구독!